안녕하세요. 대전 오토바이 매매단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육 년 일월 현재 전시 중인 바이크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천십육 년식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만 구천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일 년식 캬브 모델입니다. 할리 데이비슨 일렉트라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오백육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식 인디안 스카우트 로그 모델입니다. 만 구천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식 할리 데이비슨 사십팔 모델입니다. 이만 천삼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식 할리 데이비슨 팻보이 스페셜 모델입니다. 오만 사천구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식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사만 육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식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씨브이오 모델입니다. 삼만 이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일 년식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씨브이오 모델입니다. 삼만 구천구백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일 년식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씨브이오 모델입니다. 칠만 칠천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십팔 년식 모토구찌 브이나인 바버 모델입니다. 이천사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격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효성 아퀼라 삼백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오천팔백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현재 판매 가격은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모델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